일 절과 이 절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이 믿음과 복음으로 살아가는 가운데에서 겪는 고난에 대해서는 그냥 당연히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고 그 예수님께서 그 육체의 고난을 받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로부터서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것처럼 믿음의 성도들이 이 육체의 고난을 겪게 되면은 죄가 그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죄를 이기고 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 때문에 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어, 그 어려움들을 우리가 참고 견디게 되면은 그 속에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있느냐, 내가 죄를 이길 수 있고 또 죄를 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남은 인생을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각오와 결단이 서게 되고 그 각오와 결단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는 삼 절과 사 절 말씀 가운데서 어, 믿음을 가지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음란하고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는 이 모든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행했던 것으로 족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그 이후부터서는 이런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으로 지나간 때로 족하다, 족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다 이제 지나간 것이고, 어, 현재 우리가, 어, 이런 그, 이런 모든 생활들을 다 멀리하고 오직 그, 어, 믿음으로만 생활을 하게 되게 되면은 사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이상하게 여기고 자기들과 똑같이 살지 아니하는 우리를 향해서 비방하게 된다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성도들이 온전히 주님에게 사로잡혀서 성령에 사로잡혀서 오직 성령의 은혜 속에서 오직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생활하게 되게 되면은, 어, 그렇게 살지 못하는, 어, 세상의 사람들이, 어, 우리를 향해서 비방을 하게 됩니다. 니만 예수 믿느냐라고 비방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같은 믿음의 성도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더 열정적으로 믿음의 생활을 살아가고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만 믿음의 생활을 살아가게 되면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성도들이 또 역시 이렇게 비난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기억해야 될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심판을 하신다라고, 하나님 반드시 마지막에 심판하시는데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 마지막 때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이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고 그 심판 때문에 오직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야 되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이렇게 전해야 된다라고 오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칠 절에서 붙어서 십일 절 말씀까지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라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날 날이 점점점 이 가까움을 우리가 느낄수록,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룻밤을 자고 나면은 예수님 만날 날이 하루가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일 년이 지나고 나면은, 우리가 일 년을 지나고 나면은 예수님을 만날 날이 일 년이 더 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우리가 하룻밤을 자고 일어나고 하룻밤을 자고 일어나고 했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 만날 날이 그만큼 가까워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만날 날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정신 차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만날 날에 가까움 우리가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 모두가 다 정신을 차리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정신 차리고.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어, 이 나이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 만날 날에 가까워지게 되는 데에 어, 이 그 주님 만날 날에 가까울수록 성경을 우리에게 정신 차리고 살아보는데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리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이 정신을 차립시다. 아멘. 정신을 차리고 첫 번째 말씀하시기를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가 정신 차리고 기도합시다. 아멘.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님 만날 날을 우리가 스스로 느낄 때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리고 주님 앞에서 근신하여 주님께 엎드려서 기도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하시기를 사랑하라라고 말씀. 사랑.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어, 우리 모두가 다 하루하루 하루를 날마다 살아가면은 주님 만날 날이 가깝기 때문에 남은 날이 적다라고 하는 거예요. 같이 살고 같이 얼굴 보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나 가족들이나 이웃의 모든 사람들을 얼굴 보고 같이 살아갈 날이 그만큼 줄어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그만큼 줄어든 만큼 더 사랑하고 더 뜨겁게 사랑하고 무엇보다 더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서로 대접하고 서로 대접하고 그 대접할 때에 원망 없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대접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사대로 또 혹은 직임을 따라서 맡은 직임을 따라서 우리가 그 은사와 그 직무에 대해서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주님 앞에도 열심히 봉사하고 모든 일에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섬기고 이렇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하고, 그래서 또 우리가 이렇게 헌신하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일하는 이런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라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생활해 갈 때에 그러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얻는 데에 유익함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런 믿음의 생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체의 고난을 받을 때에 묵묵히 믿음으로 그 고난을 받으라 말씀하신 주님, 그리하면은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배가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주의 귀한 백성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선포하고 그 심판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시고 주님 만날 날이 가까움을 날마다 깨닫게 하옵소서. 깨달을 때마다 정신을 차리고 살게 하옵시고 기도하며 사랑하며 대접하며 섬기며 봉사하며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모든 백성들이 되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모든 사람들의 구원함이 이루게 하옵시고 영혼 구원의 유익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옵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